직을 하면서 그 교수니까 그 과기부 연구과제, 뭐 여러 부처 연구과제들을 엄청나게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그 연구를 이렇게 이제 지금 아직 뭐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 계시고 좀 젊은 분들 계시는데, 젊었을 때 이제 연구비를 받아가지고 내가 정말 깨끗하게 잘 연구비를 쓰고 연구를 잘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 앞만 보고 달리면서 연구를 했는데, 하다 한 이십 년을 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지 못한 어떤 이슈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생겼을 때 방어를 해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이슈들 생긴 경우와 어떻게 방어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어, 이 시간에 좀 간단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구노트, 연구노트 하는데 이제 뭐 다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연구노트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보니까 교과부에서 얘기하는 연구노트라는 거는 연구 수행 시작에서부터 성과물 보고 발표, 뭐 지식재산권에 의해 연구과정 결과를 기록한 자료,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셨고요. 뭐 또 특허전략개발원에서는 그러니까 여기도 비슷하게 했는데 하여튼 일 차 기록물, 연구를 하는 거에 일 차 기록물, 뭐 이렇게 좀 정리가 됐는데, 위키피디아를 보다 보니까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Primary Record of Research예요. 노트, 어, laboratory notebook은. 결국에는 뭐냐면 연구 일지입니다. 연구 일지. 그러니까 매일매일 자기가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냥 매일 쓰는 그냥 일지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전데 우리 조카가 좀 그려줬는데, 제가 가정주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가정주부들이 가계부 쓰죠. 네? 저는 이제 공순이라고 하는데, 공학자라서 매뉴얼 같은 거 많이 만들거든요. 또 연구자이기도 한데 연구자는 매일매일 쓰는 연구 노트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매일 쓰는 그냥 일지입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없습니다. 그 연구 노트를 왜 작성하나요? 여기 보니까 뭐 연구활동이 진행, 진행되고 있는지를 증명하고 조작 가능성을 배제하고, 또 이게 삼성에서 이렇게 쓴 거 보니까 잘 기록해서 자산화하고, 여기는 지금 돈 버는데 이제 관심이 많이 있고, 그런데 연구자 입장에서는 연구 노트를 왜 써야 되냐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작성 목적이 본인들이 하는 연구의 가설 아니면 실험한 것들을 잘 document 하기 위해서 노트를 쓴다고 하거든요. 결국에는 연구자 입장에서는 내가 연구자잖아요. 내 직업이 연구, 연구원이거든요. 그러면 연구를 잘 하기 위해서 써야 됩니다. 연구 노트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뭐 다른 분들 볼 때는 특허도 내고 <laughs> 돈도 벌고 하는 게, 어, 목적이 있지만, 연구자의 가장 큰 목적은 연구, 연구를 잘하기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구를 잘, 자, 연구 노트를 우리가 잘 작성을 하면, 제가 실제로 이십 년간 연구를 하면서 경험한 내용입니다.
연구의 효율성을 정말 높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전번에 했던 실험 잘 적어놓으면 바로 재현이 가능합니다. 시간을 낭비 안 하고 바로 할 수 있고, 또 이 잘 정리를 해놓으면 그 연구한 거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실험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연구를 정리를 잘 안 하면 연, 연, 연구를 하고 끝나고 나서 저희 우리 실험실에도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많이 보면 연구하고 끝나고 나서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생각이 안 나. 무슨 실험을 더 해야 될지. 근데 정리를 그, 그런 학생들을 데리고 연구 노트를 잘 적으면서 정리를 하면 그 다음에 실험할 아이디어가 내가 얘기 안 해도 학생들이 스스로 연구 아이디어를 내거든요. 아이디어를 정말 얻을 수가 있고, 뭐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누가 연구 노트는 작성해야 될까요? 우리 연구자들이 하셔야 되죠. 그 우리 보니까 이 연구 노트 작성 대상의 이제 지침에 보면은 국가 연구 개발을 수행하는 모든 수행기관과 관여하는 뭐 전문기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뭐 각 과제당 한 개, 뭐 몇 사람당 한 개, 뭐 이렇게들 이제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모든 연구자가 다 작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연구자가. 뭐 몇 사람이 한 개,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나? 작성하는 거 여기 보니까 뭐 이거 이제 이것도 과기부에서 나온 건데 앞뒤 표지, 속표지, 목차, 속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작성을 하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그냥 일기 쓰듯이 쉽게 작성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기들 보니까 다 쓰기 싫어하더라고요. 그럼 메모하듯이 쉽게. 우리 어디 가면 다 요만한 메모지들 우리 연구원들 다 노트 갖고 다니면서 거기다 적더라고요. 그런 노트 갖고 다니면서 적지 말고 연구 노트에다 적으면 됩니다. 제 연구 노트인데요. 샘플로 가져왔는데요. 형식 그냥 안 따집니다. 그냥 매일 뭐 여기다가 뭐 하는 것들 그냥 다 프린트해서 놓고 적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다 한 군데 이렇게 모아 놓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냥 매일 쓰면 됩니다. 그냥 노트. 메모하듯이 그냥 쉽게. 네? 그렇게 쓰면 되, 되더라고요. 그 기본 원칙이 여기 보면은 연구 과제별 참여자별로 별도 연구 노트를 작성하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잘 안 돼서 과제별로 작성하지 참여자별로 작성은 안 합니다. 근데 연구자별로 다 작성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거 이제 강의를 좀 해달라 그래서 <laughs> 옛날에 이제 한 것들을 찾아보니까 이게 구십팔 년도 일월 이십삼일이에요. 어, 펠로우 할 때, 펠로우 할 때 쓴 노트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이제 겉표지에 연구자 이름, 연구 노트 작성 기간이 들어가면 저는 될 것 같고요. 속표지 목차 필요 없습니다. 그다음에 속지에 페이지 번호 어차피 있으니까 그냥 날짜 적고 인스트럭터가 있으면 인스트럭터가 사인을 하고, 안 하면은 그냥 뭐 없으면 안 해도 되고 그냥 하는 거 적, 적으면 돼요. 여기 보니까 제가 이제 meeting with 랍 코, 어, 로버트 코맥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제 supervisor였어요.
뭐 누구랑 미팅하는 거 다 적고, 제가 공부하는 거, 모르는 거, 이거 이제 결과 나온 것도 써서 붙이고, 여기 보면 이게 내가 뭐 공부한 거더라고요. 보니까 코드 공부한 건데, 코드 공부하는 거 이런 거 그냥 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구십팔 년도에는 좀 잘 썼더라고요, 제가. <laughs> 요즘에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이렇게 갖다 붙이고 있는데, 요번에 이게 지금 며칠 전에 우리 그 회사에 연구원 데리고 제가 이제 연구노트 하는 거를 했는데, 제목이 튜브 개발이고, 필라멘트와 body에 가열할 때 코팅을 하는데 자꾸 문제가 생겨서 왜 문제가 생기는지를 찾기 위한 연구를 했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몇 가지를 이렇게 목적을 적고 가설을 적어가지고 실험 방법을 이렇게 적었고, 그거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와서 그거를 갖다가, 근데 못 풀었어요, 이 문제를. 그래서 그러면 그, 이, 이거는 원인이 아니니까 다른 원인 찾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그래서 가설하고 실험하고 결과를 기반으로 하면 다음 연구 아이디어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석사 학생 데리고 이렇게 했는데요. 노트를 잘 작성을 해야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일들이 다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거 그냥 쉽게 쓰고 연구자 누구나 쓰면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 연구 관련 노트, 연구 노트 관련 규정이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뭘 정해놨고요. <laughs> 거기에 또 지침이 이렇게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이게 어? 이렇게 이제 뭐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규정까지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걸 하라고 할까요? 제가 이천 년도에 한국에 왔는데요, 미국에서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연구노트 안 쓰더라고요. 안 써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보고 쓰라고 하는데도 쓰라고 하면은 몇 번 쓰다가 한 달 있다가 제가 잊어먹고 나면 또 안 써요. 우리나라 안 씁니다. 그러니까 규정까지 생긴 거예요. 왜 안 쓸까? 작성하는 게 어려워서 안 쓸까요? 저는 그러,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연구자들이 연구노트를 작성하는 문화가 형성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연구노트를 다 잘 쓰려면. 그래서 문화라는 거 봤더니 뭐 복잡한데 문화의 속성이 있더라고요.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 공유성, 합, 학습성, 축적성, 변동성. 모든 구성원들이 공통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교수들 잘 안 쓰거든요. 제가 볼 때는 다 써야 돼요. 교수, 학생, 포닥, 모든 연구자가. 이제 석사 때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뭐 아무 연구 하는 거 모르죠. 근데 이렇게 봤더니 뭐 옆에 있는 사람들서부터 연구자서부터 다 연구노트 써요. 교수도부터 전부 다. 그냥 저도 그냥 자연히 연구노트 쓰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를 봐도 쓰고 저기를 봐도 쓰고 다 쓰거든요. 우리나라는 다 안 써. 그러니까 안 쓰는 문화야, 우리나라는. 외국은 쓰는 문화. 네? 그 다음에 후천적으로 습득이 된다잖아요. 저도 석사 들어가면서 이 연구노트 쓰는 거를 그냥 보고 배웠거든요. 문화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변동되는 거라 그러는데 제가 쓸 때는 이제 서면이 위주가 됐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전자적으로 많이 가면서 저도 이제 컴퓨터에서 작업을 많이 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는 못 배웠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프린트해서 다 갖다 끼워놓는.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사실은 이제 아까 다음에 아마 전자노트 관련된 강의를 하실 것 같은데 그거를 또 배우면 그게 문화가 돼서 다 너도 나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내 연구노트 문화는 다 같이 안 쓴다. 아주 좋은 문화죠. <laughs> 이거 안 쓰니까 아주 시간도 절약이 되고 너무나 좋죠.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떤 일들이 발생하냐면 아까 반대로 효율성 저하되고 실험 불가하고 뭐 이런 반대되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노벨상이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연구비 그렇게 많이 투입을 해도. 그 다음에 또 이거 안 쓰니까 어떤 일들이, 큰 일들이 발생하나요? 여러분들 세상에 이런 일이. 황우석 사건. 예? 실험이 재현이 안 됩니다. 저 이거 이해, 저는 이 사건이 사기라고 생각 안 합니다. 어떤 조건으로 어떻게 해서 뭐를 몇 미리 줘서 어떻게 해서 실험을 했다는 거를 기록을 해놓으면 나중에 그걸 다 재, 재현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 그 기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했는지 모르고 한번 해봤어. 근데 됐어. 그러니까 논문에 냈는데 또 해보려니까 안 돼. 왜? 어떤 조건으로 어떤 실험을 했는지 적어놓질 않았거든요. 우리 천재도 아닌데 몰라요. 근데 변수들이 수백만 가지가 있거든요. 그 변수들 중 변수들을 정해놓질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재현을 합니까? 네? 또 코오롱생명과학. 네? 여기 없는데 네? 상장 폐지로 여기 투자의 회사 가치가 사천구백억이에요. 그 돈이 다 투자한 사람 다 휴지로. 이 사건들, 큰 사건 두 개가 다 저는 연구노트를 제대로 안 썼기 때문에 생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연구노트 문화를 정착하기 위해서는 일단 다 같이 써야 되는데 나이 드신 교수님들, 저도 이제 좀 나이가 <laughs> 들어가는데 지금 아무리 쓰라 그래도 안 써요. 쓰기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생각에 아주 쉬운 거부터 일 대학원생 일 연구노트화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대학원생 한 명당 한 개의 연구노트화. 그 다음에 신진 연구비 수혜하는 그 가기에서 주는 연구비 있어요. 그 신진 교수들이거든요. 그분들이라도 좀 습관을 들여서 하게 하기 위해서 그분들한테는 규정으로 넣어서 연구 책임자가 연구 노트를 쓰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요 그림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제 책장에 들어있는 그 사진인데요. 제가 과제를 되게 많이 해요. 그 이게 과제 한 개당 제가, 제가 쓰는 거예요, 이거는. 과제 한 개당 다 이렇게 제목을 적어가지고 연구 노트를 이렇게 다, 요게 이제 구십팔 년도에 제가 썼던 그건데 이거는 이제 저쪽 위에 있던 걸 제가 꺼내놨는데 과제마다 이렇게 다 씁니다. 저 미팅한 거 이런 거 여기다 다 적어놓거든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이제 자기가 하는 과제 하나에 아니면 어떤 학생들은 과제 두 개 해요. 그러면 노트북 하나에다가 과제 제목 쓰고 그날 그 과제 관련된 거 적고 그 다음 다음 장 가다 다른 과제 하면 거기다 제목 적고 거기다 적어서 한 연구원, 어, 석사 학생당 그냥 한 개씩 쓰라고 해요. 그리고 쓰는 대로 날짜 적어가지고 꽂아 놓으라고. 근데 저는 이제 이것저것 많이 하니까 또 과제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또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안 어려워요. 굉장히 쉽더라고, 쉽거든요. 습관이 되면. 그런데 이제 그 이렇게 근데 연구 노트를 그 쓰는 거는 연구를 잘 하기 위해서 쓰는데 제가 이 연구 노트를 이렇게 쓰면서 조금 어 사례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이제 제목이 그 절실한 사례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 억울한 참여 누명을 좀 벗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연구 노트를 잘 쓰면. 지금 여기 보시면 조국 딸, 나경원 아들, 연구에 뭐 참여를 했니 안 했니 뭐 왜 하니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데 그 문제의 근원이 연구 노트를 우리나라는 안 쓰기 때문이에요. 외국은 그런 거 다 쓰기 때문에 증빙을 그냥 바로바로 갖다 내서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나라 연구 노트가 안 쓰기 때문에 이런 논란이 생기는 겁니다. 그다음에 또 지금 현재 이제 내가 아는 친한 분인데 고등학교가 학생이 연구 참여를 했는데 이 요즘에 이제 고등학생이 교수, 저희 같은 교수 같은 경우에 이제 고등학생들 논문 쓴 것들 전부 전수조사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들들 볶아요, 모든 부처에서. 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확인서 썼어요. 무슨 학계지에 게재된 뭐뭐 논문을 작성하는데 뭐뭐 학생이 뭐뭐 일을 했고 참여한 기간은 이렇습니다. 네? 확인서를 썼어요. 근데 마지막에 보면 그런데 여, 본 실험실에서 연구노트에 연구에 참여한 모든 연구원의 이름을 기입하지 않아서 계속 시달려요. 만약에 연구노트에 그 고등학생 연구원이 참여했다는 거를 몇, 참여했을 때마다 적었다면 절대 안 시달렸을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계속 시달리고 있대요. 그래서 연구노트를 제대로 작성을 하면 내가 생각지 못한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시달릴 때 그런 시달림이 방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또 비슷한 사례인데 이건 제가 받은 사례인데요. 검찰 조사 사례입니다. 제가 과기부에서 굉장히 큰 과제를 받아가지고 사업단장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하여튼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여건상에 대해서 제가 검찰의 수사 의뢰 대상이 됐어요. 그래서 교, 교육부에서, 교과부가 아니고 잘못 적었는데 교, 교육부에서 감사를 나와가지고 제 과제를 일주일간을 뒤졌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뭐 찾다 찾다가 이건 꼭 찾아야 되는 일이었어요. 찾아야 되는 일. 그 찾다 찾다 안 되니까 뭐 삼백 몇십만 원, 연구비가 거의 한 오십억 되는 거였는데 이 년간 삼백 몇십만 원에 대한 문제, 회의비 증빙이 없다는 이유로 연구비 유용으로 해가지고 검찰에 수사를 의뢰를 했어요. 우리나라 이제 저 여러분들 연구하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면 이제 온 데서 다 이제 문제가 돼서 들어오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과기부에서 연구비를 줬으니까 과기부에서 여덟 명이 와가지고 또 이틀간 모든 거를 전수조사를 했어요. 완전히 이때 저는 하여튼 지옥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 전수조사를 하고 과기부에서 과제 참여 제한이라는 제재 조치를 저한테 했어요. 제가 여태까지 이십 년 동안 연구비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연구 열심히 했는데, 목숨 걸고 했는데 과제 참여 제한이라는 그런 그 정말 불명예를 쓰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징계를 줬어요. 그래서 너무나 억울해서 제가 이제 이의 신청을 했어요. 과기부에. 그랬더니 사람들이 전부 다 과기부나 이런 정부 부처에서 한번 그런 제재 조치를 주면 절대 이의 신청 안 받아준다 그랬는데, 제가 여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연구노트들 굉장히 많이 썼었거든요. 그걸 다 증빙으로 해서 줬더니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그 없던 걸로 해줬어요. 그래서 이 연구노트가 있었기 때문에 억울하게 당하지 않았던 그런 사례가 있고요. 또 한 사례가 이거는 이제 이것도 또 똑같은 억울한 참여 제한인데 평가를 받았는데 이게 육십 점에서 극히 불량이래요. 그래서 이건 이제 보-, 보산진 과제인데 극히 불량하다고 이억 전액 환수하고 삼 년간 연구 참여 제한을 한 거예요. 여기 똑같이 과기부랑 똑같이 이의 신청했는데 안 받아들여졌어요. 그 너무 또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정말 너무하다. 그래서 그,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봤더니 우리가 이제 연구가 이억 갖고 하는 과제였는데 임상시험을 일 차로 이렇게 하고 또 이 차로 이렇게 하-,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연구들을 이렇게 다 해가지고 노트들이며 이런 기록지들이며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불량이래요. 그래서 이제 평가 제도를 봤더니 최종평가에서 그 성공을 못하더라도 성실성 검증위원회라는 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성실성 검증위원회, 그러니까 성실 실패 제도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했고, 그럼 이 성실 실패 제도에서는 뭘 어떻게 하냐 했더니 성실성을 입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국가연구개발 과제평가 표준 지침에서 이렇게 봤더니 과정의 적절성을 평가하기 위해서 연구 노트 등 기술개발에 관한 자료 데이터가 체계적이고 충실한지를 평, 평가를 하고 제재를 해야 되는 건데, 사실은 이 복지부 과제에서는 그걸 그 평가하는 사람들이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거는 행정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노트고 뭐가 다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구노트를 쓰, 쓰면서 연구가 잘 되는 거는 기본이고 그 외에 자기가 조금 다른 그 억울하게 당할 수 있는 일들을 제가 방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연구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구노트를 작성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